네, 오늘도 서울대 매트릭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모아놓은 이 채널의 동영상을 클릭하시면은 쭉 다 예전 영상들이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이 9.11 밝혀지지 않는 진실, 월드 트레이드 센터 7번 타워의 비밀이라는 영상, 우영이랑 하던 관계가 없는 영상. 여기서 제가 이 9.11 그것은 이슬람 테러리스트가 비행기 폭파해가지고 무너진 게 아니고 사전에 정지 작업을 다 해놓고 7번, 1번, 2번이 저 높은 쌍둥이 빌딩이고 그거보다 조금 작은 옆에 있는 7번을 무너뜨리기 위한 미국 내부 deep state의 소행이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말이 안 된다. 비행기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이 라고 이의 제기를 한 많은 전문가들의 그런 여러 가지 논문들 이런 것들 제가 소개시켜 드렸지 않습니까? 저는 완전 범죄를 아주 싫어해요. 예, 그래서 끊임없이 잽을 날릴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의 제기를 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많이 밝혀졌어요. 근데 이제 불과 한 2년 전에 무너졌던 건물에 대해서는 그것만큼은 이렇게 밝혀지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게 바로 이 범죄의 재구성 이 영상에서 샴플레인 타워라고 그 사람들 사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이 건물이 그냥 폭삭 주저앉아가지고 수백 명이 죽었는데 간밤에 이게 무슨 구조적인 결함으로 인해서 지어진 지 몇십 년 만에 발생한 마치 무슨 산풍이나 성수대교처럼 그런 원인에 의해서 무너진 것처럼 그냥 어물쩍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안 되겠다. 이 끝까지 완전 범죄를 막아야 되겠다라는 일념하에 제가 지금 미국에 왔습니다. 예. 제가 미국에서 찍은 현장을 방문하여서 찍은 사진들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이 보시면은 이 건물은 샴플레인 타워 무너진 거하고 쌍둥이, 거의 쌍둥이 같은 빌딩 바로 옆에 있진 않고요. 그 옆에 있는 건물을 제가 찍은 것입니다. 이렇게 생긴 건물이었어요. 이렇게 발코니가 있고, 그 다음에 요 발코니 위에 사람 떨어지지 말라고 해놓은 요 난간 부드럽게 이렇게 곡선 처리도 하고, 이렇게 코너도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해놓은 이런 건물이었어요. 요 바닷가 앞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비싼 건물입니다. 바로 왼쪽으로 가면 그 건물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부지가 넓게 있지 않습니까? 이 건물과 이 건물 사이에 여기가 바로 이제 무너진 곳이에요. 바로 이 현장입니다. 보시다시피 1층이 있고 지하 1층이 있고 지하 1층은 주차장으로 쓰였었는데 요거는 이제 엘리베이터가 있는 그런 이제 엘리베이터 실 같은 그런 벽들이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그냥 걷어내 가지고 지금은 뭐 웅덩이, 물 고인 웅덩이 이런 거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제가 보여드린 건물은 쌍둥이 건물, 이렇게 아직 이제 사람들이 잘 살고 있어요. 여기 우리나라처럼 곤돌에 이렇게 해서 이사하는 거 줄이 있네요. 이거 이사 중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짐 싣고 이렇게 올라가는, 옛날 아파트는 이렇게 이제 있었는데 요즘에는 크레인이 좋아가지고 그냥 쭉 뻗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저 사실 그거 되게 불안해요. 너무 길게 쭉쭉쭉쭉쭉 뻗어나가니까 한번 무너질 것도 같고 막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딴 얘기였고, 예, 마이애미입니다. 마이애미. 예. 이거는 이제 그 다른 쪽에 있는 멀쩡한 건물이죠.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이거는 뭐 아파트가 아닌가 봐요. 예, 좀 너무 둥글둥글하게 생겼죠. 이거는 뭐 오피스 빌딩인지 하여튼 예, 멀쩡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한 그 무너진 건물하고 똑같이 생겨서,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제가 찍은 거예요. 예, 이렇게 똑같이 생겨서 찍었는데, 참, 이 마이애미 바닷가 앞이 상당히 그 백사장이며 아주 그냥 끝이 없는 그 백사장. 그리고 사람들은 조깅하고 있고 평화로운데, 이런 뭐 날씨도 따뜻해가지고 이런 곳에서 이런 끔찍한 이 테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자꾸 묻히는 것 같아서 좌시할 수 없어서 현장에 왔고요. 현장에서 촬영한 비디오 감상하시겠습니다. 비디오 감상하시고 제 영상이 끝날 거기 때문에 미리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거 좀 눌러주시고요. 뭐 제가 뭐 계좌번호 이렇게 올려가지고 뭐 후원금 뭐 그런 거 요청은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요청하면은 그 익명이, 예, 더 이상 익명이 아니게 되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봉사입니다. 제 봉사, 제 시간과 노력을 들여가지고 이 사회에 봉사하기 위한 그런 일념으로 수익과는 무관하게 활동 계속 이어나가고 있으니 좋아요, 엄지척 그거, 그다음에 구독 그거, subscribe 그거는 최소 해주시기 바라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은 여러 의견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뭐 질문해 주시면 답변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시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마이애미에 왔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들이 쭉 비치 앞에 있는데, 예, 여기만 싹 없죠. 예, 여기가 바로 그 무너진 현장입니다. 예, 좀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예, 폐허가 돼 있죠. 예, 그 샴플레인 타워인가요? 예, 무너져가지고, 예, 여기 이렇게 뭐 둘레길처럼 이렇게 산책로도 있고, 좀 뭐 저 멀리는 저렇게 크루즈 배도 보이고 하는데, 여기 사는 이 사람들은 수백 명을 갖다가 몰살시켰고, 주소 8777 콜린스 애비뉴입니다. 예, 지금 펜스가 쳐져 있는데요. 예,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여기 철조망 앞에 있고요. 예, 이렇게 똑같이 지은 빌딩입니다. 예, 이렇게 범죄 현장에 왔습니다. 보이시죠? 예, 저 기둥, 예, 산재들 남은 것 같고, 벽도 남아있죠? 예. 지금 현장에 와가지고, 애들이 증거인멸을 한 곳에 와서 제가 지금 현장 답사를 하고 있어요. 예, 이 옆에 이 빌딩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겨나네요. 예. 자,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